1945년 11월 16일 제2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국제사회는 세계 평화와 인류 발전을 위해 국제연합 교육과학문화기구인 유네스코를 창설했습니다. 대한민국은 1950년 6월 14일 유네스코에 가입했고, 가입한 지 11일 만에 6.25 전쟁의 소용돌이에 휩쓸렸습니다. 1953년 7월 27일 3년간 지속된 전쟁으로 잿더미가 된 한반도에서 평화를 정착시키고자 정전협정을 체결했습니다. 정전은 전쟁을 완전히 끝내지는 못했지만 평화를 향한 작은 발걸음이었습니다. 유네스코 헌장은 전쟁은 인간의 마음에서 비롯된 것이기에 평화를 지키는 것도 인간의 마음에서 시작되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유네스코는 교육, 과학, 문화, 정보 커뮤니케이션 분야 국제협력을 통해 세계 평화와 지속가능한 발전을 달성하고자 노력해왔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유네스코는 기후위기, 빈곤, 불평등, 차별 등 국제사회의 여러 도전 과제들과 직면하고 있습니다. 또한 6.25 전쟁의 정전협정이 체결된 지 70년이 지났지만 한반도의 전쟁을 종식시키고 항구적인 평화를 정착시킨다는 정전협정의 조항은 여전히 실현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시대가 변하면서 평화의 개념도 변하고 있습니다. 평화는 더 이상 물리적인 전쟁을 방지하는 데 그치지 않습니다. 이제 평화는 지구 공동체의 지속가능한 발전을 위협하는 다양한 글로벌 도전 과제들에 대응하기 위한 구심점이 되어야 합니다.
2023년 6.25 전쟁 정전 70주년을 맞아 7월 26일부터 28일까지 유네스코 글로벌 청년 포럼이 개최됩니다. 이번 포럼은 미래 주인공인 청년들이 전쟁을 통해 평화의 의미를 되새기고 지속 가능한 미래에 대해 이야기하는 자리입니다. 제가 나고 자란 독일도 한국처럼 전쟁과 분단의 아픔을 겪었지만 국민들의 끝없는 의지와 노력으로 1990년에 하나의 독일을 만들었습니다. 청년 여러분이 그리는 미래의 평화는 과연 무엇인가요?
평화를 꿈꾸고 지속가능한 미래를 그리는 것. 모든 청년에게 주어진 권리이자 의무입니다.